그래서 1565년이잖아요. 1500년인데 명확하게는 1565년 동안에 18분의 환웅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 배달국이 있었죠. 그래서 18분의 환웅천황, 그 기록은 많이 없지만 이분들의 이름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시간이 되면 다 불러보고 싶은데 거바람 환웅에서부터 18대 거불단 환웅까지 이렇게 18분의 환웅이 1565년 동안 다스렸는데 처음에 도읍을 신시로 하고 나라 이름을 배달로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뭐 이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환웅씨가, 이거 삼성계는 이렇게 나옵니다. 환웅씨로 나오는데요. 환웅씨가 환국을 계승하여 일어나 하늘에 계신 상제님의 명을 받들어 백산과 흑수 사이의 지역에 내려오셨다. 그리하여 천평의 우물을 파고 청구에 농사짓는 땅을 구획하셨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대동여지도거든요. 그 대동여지도 밑에 보면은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백두산이 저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소백산이 있어요. 여기가 소백산이기 때문에 백두산도 태백산으로 불렸을 것이다 추정이 가능하고, 또 여기 천평이 있기 때문에 환단고기에 나와 있는 천평의 우물을 파고라고 하는 부분이 또 명확하게 근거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청구에 농사 짓는 땅을 구획하셨다라고 해서 청구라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원래 이제 그 신시의 도읍을 했다가 14대 자오지 환웅천황, 치우천황 때에 청구로 이렇게 도읍을 옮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신시라고 하는 거, 이 신시 세상에서는 신으로서의 가르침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14세 자오지 환웅 때 청구로 옮기게 되는데, 이 청구를 보면은 이 지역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이 홍산문화 지역과 거의 같죠. 그래서 이 청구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지금의 어떤 요하문명, 홍산문화의 어떤 지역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박자에 이렇게 나옵니다. 청구국에 대해서요. 이 청구국은 포박자에 옛날에 황제가 이르렀는데 동쪽으로 청구에 이르렀다. 황제 헌원이 청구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동쪽에서 청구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풍산을 지나던 중에 자부선인을 만나서 사막내문을 받아 이것을 가지고 만신을 부렸다라고 한다. 그리고 산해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청구국은 조양의 북쪽에 있다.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우리가 홍산문화를 얘기할 때 두 도시를 얘기를 합니다. 조양과 적봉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조양의 북쪽에 뭐가 있냐면 청구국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산해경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구라고 하는 것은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죠? 우리나라의 별칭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별칭이 왜 우리나라를 부르는 별칭으로 청구가 남아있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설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지하철에도 보면 청구역이 있죠. 서울에 가면 있고요. 그 다음에 청구라는 말을 우리나라의 별칭으로 써서 지도, 우리나라의 지도다 그러면 청구도라고 하죠. 그 다음에 청구에 관한 뭐 거기에 있는 뭐 풍습이라고 하면 청구풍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면 청구라는 말을 우리나라의 별칭으로 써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별칭으로 썼으니까 유래가 있을 텐데 그 유래에 대해서는 우리는 얘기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신시에서부터 청구에 이르기까지 그 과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뭐냐면 환웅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단고기에 보면 웅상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웅상. 웅상에서 보면은 이 두 글자에서 동방 역사 문화를 찾는 비밀이 다 들어있다. 이게 독일 환단고기 북콘서트에서 안경전 역주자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웅상이라고 합니다. 웅상. 그래서 웅상이란 무엇이냐? 산해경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조선의 나라는 백민의 나라 북쪽에 있는데 웅상이라는 이름의 큰 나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백일사에 보면 산상과 웅상은 모두 이러한 풍속으로 전해 내려오는 전통이다. 큰 나무를 봉하여서 환웅 신상으로 삼아서 여기에 절을 했다는 거죠. 큰 나무를 환웅 신상으로 삼아가지고 절을 했다. 이러한 신수를 세속에서 웅상이라 불렀는데 상이란 항상 여기에 임하여 계신다. 환웅천황께서 항상 여기에 임하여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환웅의 상을 모시고 환웅상을 모시고 제를 지냈던 것이 있었는데 이것을 왈웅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또 뭐냐면은 이것이 이제 불교로 들어갑니다. 불교로 들어가서 환웅을 대인 환웅이라고 해서 줄이면은 대웅이거든요. 그리고 환웅을 갖다가 대웅전이라고 해가지고 불상이 처음 들어왔을 때 절을 지어 대웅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승려들이 옛 풍속, 웅상을 따라서 그대로 부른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환웅을 모시는 그런 어떤 곳이 바로 대웅전이었는데 그것이 이제는 석가모니를 모시는 곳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